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선인자동차 강서전시장의 권현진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24년식 레인저 랩터 코드 오렌지 색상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레인저 랩터는 2.0 4기통 디젤 엔진이 장착이 되었고요. bi-turbo 엔진입니다. 장착이 되어 있고 지금 현재 24년식 한 6가지 색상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코드 오렌지, 그리고 조금 더 톤 다운이 된 세도나 오렌지, 그리고 블랙, 화이트, 블루, 그레이 색상, 이런 식으로 색상 준비가 되어 있고요. 랩터의 경우 와이드 트랙과 다른 점은 차량 크기가 조금 더 클 뿐만 아니라 가장 큰 차이는 이제 서스펜션 자체가 오프로드 전용 폭스사의 레이싱 쇼크업소버가 들어갑니다. 고급 오프로드 서스펜션이고요. 가장 큰 장점이 이제 뭐 어떤 험지든 편안한 승차감을 좀 갈 수 있는 편이고, 그리고 오프로드에서도 고속주행이 가능합니다. 바하모드에서 고속주행이 가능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현재 랩터 24년식 판매 지금 하고 있고요. 이번 4월 달에 24년식 지금 최고가로 할인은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색상별로 재고가 좀 상이하기 때문에 어떤 색상은 재고가 없고 지금 몇 개월 기다려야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저 권과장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색상별 출고 대기 기간과 그리고 프로모션, 그리고 권과장의 서비스 내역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편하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네, 차량 한번 전체적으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와이드 트랙과 다른 점도 그릴이 다르죠. 랩터는. 네, 랩터 그릴이 와이드 트랙과 다르고요. 좀 더 상남자스러운 포스를 가지고 있는데요. F 시리즈와 패밀리 룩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램프 들어갔고요. F 시리즈처럼 C램프 포인트를 줘서 패밀리 룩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릴도 패밀리 룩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타이어는 제네럴 그래버 83 타이어, 네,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17인치 휠이고요. 그리고 알루미늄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고, 사각지대 정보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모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포드 싱크 4가 적용되어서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및 애플 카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레벨 2에 준하는 stop and go가 포함된 adaptive cruise control 가능합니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네, 가운데는 디지털 full cluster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중앙에는 10인치 터치스크린 적용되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그리고 USB C타입 포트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이쪽에 드라이브 모드 설정 가능한 로터리 방식으로 돌려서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4륜, 2륜 파트타임으로 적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AUX가 6번까지 되어 있어서 어떤 물품, 용품들, 옵션들 넣으셨을 때 스위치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시트는 지금 보시는 블랙 시트에 이렇게 좀 붉은 계열로 스티치 주고 포인트 준 요 시트만 나옵니다. 요 블랙 시트 한 가지만 나오고요. 색감 포인트 준 게 너무 예쁜 편이에요. 네, 그럼 2열 보실게요. 2열에도 C타입 포트, USB 포트 타입 들어가 있고요. 네, 230V 400W의 간단한 소형 가전제품이나 이런 걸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트렁크 뒷부분에는 랩터로 스티커 부착되어 있고요. 데칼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랩터의 최대 적재량은 300kg입니다. 와일드트랙은 500kg인 반면에 랩터는 판스프링이 아니고 오프로드 쇼옵쇼버라서, 오프로드용 쇼옵쇼버라서 적재량이 와일드트랙보다 적습니다. 그리고 최대 견인력은 2.5톤입니다. 와일드트랙은 3.5톤이고요. 와일드트랙은 견인장치가 이쪽에 달려 있어요, 기본적으로. 하지만 랩터는 달려있지 않다는 점, 예, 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밑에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카고 공간이고요. 카고 공간 굉장히 전 모델보다 훨씬 넓어졌고요. 여유롭게 좀 쓰실 수 있습니다. 좌측 부분에는 간단한 소형 제품들, 전기 제품들 쓰실 수 있는, 네, 파워 아울렛 단자 들어가 있고요. 주로 이제 뒷부분에는 tonneau 커버 많이들 이용하시는데 코리아 스포일러 tonneau 커버들 많이 작업을 하십니다. 수동이 있고요. 전동이 있는데 둘 중에 선택하셔서 뭐 고르실 수 있습니다. 대체적으로는 자동을 좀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두 개 차이가 30만원밖에 차이가 안 나서 자동을 좀 많이 하시는 편입니다. 그리고 랩터는 이쪽에 카고칸으로 타고 갈 수 있는 사이드 스텝이 없어요. 네, 스텝 패드가 없습니다. 네, 와이드 트랙 같은 경우는 이쪽에 스텝 패드가 부착되어 있고요. 양쪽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네, 스텝 패드 와이드 트랙은 들어가고요. 랩터 확실히 와이드 트랙은 좀 실용적인 느낌이고요. 랩터는 조금 더 남자답고 포스 있는 그런 느낌의 차량입니다. 좀 레저를 즐기실 때 좀 멋스럽게 즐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랩터를 좀 많이 구매하시고요. 와일드 트랙은 뭐 일적으로도 쓰실 수 있으면서도 또 레저용으로 실용적으로 좀 실용성 있게 쓰시기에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지금 와이드 트랙 뿐만 아니라 랩터 지금 모두 다 4월 최고 프로모션 지금 진행 중이니까 네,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각 색상별 출고 대기기간과 그리고 프로모션 그리고 저 권과장이 드리는 혜택 이렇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이드 트랙의 차량 가격은 6,350만 원이고요. 그리고 랩터의 차량 가격은 7,990만 원입니다. 여기서 이제 프로모션이 들어가는 거니까, 네. 그리고 화물용으로 분류가 되다 보니까 사업자분들은 부가세 환급도 가능합니다. 차량가의 10% 부가세 환급이 되니까 제법 사업하시는 분들께서는 또 많은 혜택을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문의 주시면은 제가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